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벌써 열두 번째 강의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다양한 주제를 통해서 움직임과 기능에 대해서 이해를 넓혔는데요. 오늘은 그 흐름 속에서 보행과 근육의 관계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걷는 동작은 이제 겉으로 보기엔 단순히 다리가 앞뒤로 좀 움직이고 관절이 구부려졌다 펴지는 것처럼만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 안속을 들여다보면 훨씬 더 복잡한 움직임 과정이 숨어 있는데요. 보행은 단순한 관절의 움직임이 아니라 이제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통해 아주 정교하게 반복하면서 서로 협력하는 과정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 걸음 내디딜 때를 생각해 보면 먼저 발을 내디뎌 처음에 바닥에 닿는 순간 착지기에는 무릎이 갑자기 꺾이지 않고 부드럽게 버텨주는 이유는 넙다리 네갈래 근인 대퇴사두근이 편심성 수축을 하면서 착지 시에 발생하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기 때문인데요. 이것처럼 편심성 수축은 보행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중간 입각기에서는 체중이 한쪽 다리에 완전히 실리게 되는데요. 이때는 이제 종아리 근육, 특히 이제 비복근과 가자미근이 등척성 수축을 하면서 근육 길이를 유지한 채 우리 몸의 무게를 안정적으로 지탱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추진기 단계에서는 비복근과 가자미근이 동심성 수축을 하면서 발목을 저축 굴곡시켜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보행은 근육이 어떤 방식으로 언제 수축하느냐에 따라서 단계마다 역할이 달라지고요. 그리고 이 협력이 조금만 어긋나도 보행 패턴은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이 과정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근육의 구조와 생리학적 원리를 차근차근 살펴보고 이 지식을 보행 분석과 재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까지 연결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육의 기본 유형에 대해서 간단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민무늬근, 심근, 뼈대근입니다. 가장 먼저 이제 민무늬근은 위장, 장, 혈관 같은 내장기관에 주로 분포하고요. 우리가 이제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불수의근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명령하지 않아도 스스로 저절로 움직이는 근육이고요. 두 번째는 심근, 말 그대로 심장벽을 이루는 근육입니다. 심장이 자동으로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혈액을 순환시키는 데 사용이 되고 이 역시도 불수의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뼈대근인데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근육, 즉 수의근이고요. 팔다리 움직임, 자세 유지 등 일상적인 모든 움직임을 담당합니다. 또 현미경으로 보면 가로 줄무늬가 있기 때문에 가로무늬근이라고도 불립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이 중에서도 보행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뼈대근의 구조와 기능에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뼈대근이 어떻게 수축하고 힘을 만들어내는지 그 원리를 알아볼 건데요. 먼저 뼈대근의 구조를 큰 틀로 보면 근육은 근육 다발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는 근섬유라는 긴 세포들이 여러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근섬유는 여러 개의 핵을 가진 대형 다핵세포인데요. 그 내부에는 아주 규칙적으로 배열된 근원섬유가 수백 개씩 들어 있습니다. 이 근원섬유는 줄무늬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가로무늬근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 줄무늬는 액틴과 미오신이라는 두 단백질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 액틴과 미오신이 서로 미끄러지듯 겹치고 다시 분리되는 과정을 반복하는 교차 결합을 통해서 근육 수축이 발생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티피가 소모되고 교차 결합이 반복적으로 형성되면서 근육은 수축하는 거죠. 그리고 이 교차 결합이 많이 형성될수록 근육은 더 강하게 수축하고 결합이 풀리면 근육은 이완하게 됩니다. 즉 수축과 이완은 미세한 단백질 사이의 물리적 상호작용에서 시작되는 거죠. 근육이 수축하면 내부 구조도 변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액틴만 있는 구역은 점점 좁아지고 액틴과 미오신이 겹치는 구역은 점점 넓어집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가 근육의 수축 정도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되기도 하고요. 요약해보자면 근육 수축은 근원섬유 내부에서 일어나는 액틴과 미오신의 교차 결합을 통해 발생하며 이 과정을 통해 우리 몸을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 교차 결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근섬유를 둘러싼 구조, 즉 세포막과 그 주변 환경의 영양 공급과 전기신호의 전달을 제대로 조절해줘야 하는데요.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교차결합 구조가 잘 갖춰져 있더라도 근육 수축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근원섬유를 감싸고 있는 막의 역할, 그리고 신경이 어떻게 전기 자극을 전달해서 근육 수축을 유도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섬유는 그 안에 액틴과 미오신 같은 단백질이 질서 있게 배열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근원섬유는 단순히 단백질 덩어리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 바깥을 감싸고 있는 막 구조까지 포함해 기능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 막은 근육이 제 기능을 수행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근육의 안팎의 물질 교환, 즉 영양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기능을 담당해서 근육이 안정적으로 수축할 수 있는 환경을 유지해 줍니다. 또 전기 신호가 근섬유 전체로 빠르게 퍼질 수 있도록 활동 전이의 전달 통로의 역할도 하고요. 이 두 가지 기능이 모두 제대로 작동해야 에너지가 충분히 공급되고 신경 자극이 빠르게 전해져서 근육이 정상적으로 수축할 수 있는 상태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신경계 공부하면서 이 활동 전이에 대해서 배웠었죠. 혹시라도 그 영상을 아직 안 보셨다면 꼭 먼저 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개념이 바탕이 돼야 지금 내용을 훨씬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근육이 수축하려면 에너지원과 함께 정확한 전기신호 전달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리고 이 전기신호는 근육에서 스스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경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럼 이제 신경이 어떻게 자극을 보내 근육을 수축시키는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은 신경의 명령 없이는 스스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항상 신경에서 전달되는 신호를 받아야만 수축이 시작되고요. 이때 움직임의 가장 기본 단위를 운동 단위, 모터 유닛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운동신경은 평균적으로 약 백오십 개의 근육 섬유를 지배하고 있고요. 즉 운동신경이 신호를 보내면 그와 연결된 모든 근육 섬유가 동시에 활성화되면서 함께 수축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경에서 근육으로 자극이 전달되는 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그 순서를 하나씩 차근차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경세포에서 활동 전이 전기적 자극이 발생하는데요. 이 자극은 운동신경 축삭에 따라 말단까지 빠르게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전기신호는 운동신경의 끝, 운동 종말판까지 전달이 되고 여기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방출시킵니다. 이 아세틸콜린은 시냅스 틈을 지나서 근섬유막의 수용체에 결합하게 되고 이 순간 탈분극이 일어나면서 전기신호가 근섬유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 전기신호는 곧바로 근섬유 내부 구조로 전달돼서 칼슘 이온이 세포 내로 방출되게 되는데요. 이 칼슘이 액틴과 미오신의 교차 결합을 유도하면서 근수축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후에 활동 전이가 멈추면 칼슘 펌프가 작동해 칼슘을 다시 흡수하고 근육은 수축에서 이완 상태로 되돌아갑니다.
지금까지는 신경 자극이 근육에 전달돼서 수축이 일어나는 과정을 살펴봤고요. 이 근육이 실제로 힘을 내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원이 바로 그 유명한 ATP, 아데노신 삼인산인데요. 에이티피는 이제 쉽게 말해서 근육이 수축할 때 사용되는 연료 또는 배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에이티피가 있어야 액틴과 미오신의 교차결합이 유지되고요. 근육은 수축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에이티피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무산소 대사입니다. 이 방식은 말 그대로 산소 없이도 에이티피를 빠르게 만들어내는 시스템인데요. 짧은 시간 안에 즉각적인 에너지가 필요한 상황에서 사용이 되고요. 이 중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인산 크레아틴 시스템입니다. 근육 속에 저장되어 있는 인산 크레아틴이 에이디피와 결합하면서 에이티피를 빠르게 재생시키는 구조고요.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고중량을 한두 번 드는 짧은 고강도 운동에서 주로 활용이 되고요. 짧고 강한 힘을 낼 때 필요한 에너지 공급 방식인 거죠. 하지만 근데 단점도 있는데요. 인산 크레아틴의 양은 근육에 저장된 양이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보통 팔 초에서 십이 초 정도의 고강도 운동까지만 지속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크레아틴 보충제를 섭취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하면 근육 안에 저장할 수 있는 인산 크레아틴의 양이 늘어나게 되고 그 결과 폭발적인 힘을 조금 더 오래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방식인데요. 두 번째는 유산소 대사입니다. 이 방식은 산소와 이제 혈액 속 영양분을 이용해 에이티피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속도는 무산소 대사보다 느리지만 장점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에이티피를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꼭 함께 알아둬야 할 개념이 바로 무산소 대사로 시작된 에너지 생성 과정은 곧바로 유산소 대사로 이어진다는 점인데요. 이 무산소 대사를 통해 빠르게 에너지를 쓰는 동안 산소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 근육 안에 젖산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젖산은 그대로 남아있으면 근육의 피로를 유발하게 되고요. 그래서 운동이 끝난 뒤에는 유산소 대사가 활발히 작동하면서 이 젖산은 산소를 이용해 분해하고 제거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흔히 산소 부채를 갚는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즉 운동 중에 미리 써버린 산소를 나중에 좀 되갚는 셈이죠.
특히 이제 단순히 걷는 동작 하나에도 근육이 얼마나 정교하게 협응하고 그 과정에서 어떤 생리학적 원리가 작동하는지를 좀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각 근섬유 유형에 따라 어떤 근육이 어떤 움직임에 더 특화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이것을 어떻게 보행 분석과 재활 운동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